첫 번째 문장 한 가지 이득 플러스지. 이거 근거, 주장의 이득이 뭐냐? 그것들 둘 다가 육성할 수 있다, 촉진할 수 있다, 겸손을. 좋은 거네. 뭐가? reason이랑 argument 이게 좋은 거지. 이제 만약에 두 사람이 불일치해, 의견이 서로 달라, 뭐 없이? 이거 없이. 이거 좋다라 그랬잖아. 논쟁 없이. 논쟁이 좋은데 논쟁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마이너스지. 그들이 하는 모든 것은 원래 여기 to가 생략이야. 자, 어휘 주어고 목관대가 이렇게 꾸며줄 때 보어 자리에 to부정사에서 to를 보통 생략을 해줘. 그들이 하는 모든 것은 소리치는 거야. 서로에게 어떠한 진전도 없다. 마이너스로 끝났어. 첫 번째 문장 정리. 자, 서로 의견이 다를 때 reason이랑 argument가 좋아요. 그래서 그 겸손을 촉진시킬 수 있어. 근데 argument, reason 없으면 어떻게 된대? 싸우기만 해. 마이너스로 끝났어. 자, A번 갑니다. A번, that. 그것은 한 가지 방식이다. that이 말한, 이것도 힌트긴 하지만, that은 뭐 큰 힌트는 아니지. 앞문장일 거 아니야? 그것은 한 가지 방식이다. 성취하는, 겸손을 성취한 한 가지 방식이다. 겸손을 성취한대. 좋은 거잖아. 그치? 틀렸잖아, 벌써. 마이너스로 끝났는데, 그지? 한쪽 측면이, 적어도 한쪽 측면이 틀렸어요. A번 탈락. 자, B번으로 가. 아까 여기서 마이너스로 끝났지. 둘 다가 여전히 생각한다. 그들이 뭐 옳다고 생각한다. 지 말만 맞다고 생각해. 마이너스. B 번 괜찮네. 자, 일단 C번도 확인해봐. C번. 그들 또한 깨닫는다. 또한, 앞, 또한이 나왔잖아. 그 앞쪽에 플러스가 나와야 되잖아. 앞, 둘 다 겸손이 나와야 돼. C번 탈락. 그럼 B번으로 갑니다. 자, 그들 둘 다 여전히 생각해. 그들이 옳다고. 반대로, 대조적으로 만약에 양측이, 이거 있네. 이거 좋은 거지? argument를 주면, 논쟁을 주면, 분명히 말하는, 근거를 말하는 그들의 입장에 대해서. 그러면 새로운 가능성이 열린다. 좋은 거지. 그래서 그 논쟁의 논쟁들 중에 하나가 반박이 되어주면, 네 말이 맞니 내 말이 맞니 A랑 B랑 싸워. 한쪽이 반박되어주면, 즉 하나가 보여주면 틀렸다고. 어, 너 말 틀렸네. 그럼 내 말이 맞네. 이렇게 되어지면 그런 경우에 그 사람, 어떤 사람, 그 반박된 주장에 의존했던 사람이 배운다. 그가 필요하다고. 그의 견해를 바꿀 필요가 있다는 것을 배운다. 어, 한쪽이 틀렸네. 어, 그럼 내가 맞네. 아, 그래, 미안해. 내가 바꿔야 되겠다. 이거 지금 뭐야? 플러스인데 한쪽이 겸손한 거야. 그지? 그럼 뭐가 나오겠어? 당연히 앞이나 이거 A가 나오겠지. 앱. 이 앞에는 뭐가 나와야 돼? 한쪽이 겸손이 나와야 되잖아. 그지? 여기 한쪽 겸손 나왔잖아. C는 뭐야? C는 안 되지. 왜? 둘 다 겸손이 나와야 되지. 그들 둘 다 깨닫는다. 그러면은 자, A, B, C 다 확인했잖아. B번 맞고 A번이 확실하잖아. 그럼 답 끝. 읽을 필요 없고 읽을 필요 없고. 자, 일단 확인을 하면 어차피 확인까지 다 된 거야. 마저 해석을 할게.
그래서 그것은 앞문장이 한 가지 방식이다. 겸손을 성취하는 적어도 한쪽 측면에서. 그지? 또 다른 가능성이 나왔지? 자, 그러면은 당연히 얘들아, 이것도 봐봐. another이잖아. 그지? another이 나왔다는 것은 앞에 가능성이 나왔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앞에 새로운 가능성들 그리고 그 말고 또 다른 가능성은 대문장이다. 둘 다가 반박이 되어지지 않아. 양쪽이 가지고 있어. 동의를. 어떤 근거에 대한 그들 입장에. 비록 둘 다가 그 대화에 포함된 둘 다가 설득되지 않을지라도, 다른 사람의 주장에 설득되지 않을지라도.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 둘 다 여전히 이해하게 된다. come to 부정사 뭐뭐 하게 되다. 이해하게 된다. 반대의 입장을. 둘 다 지금 좋은 거네. 그래서 C번에서 그들 또한 맞지? 앞 둘 다 겸손 맞잖아. A번에 그들 또한 깨달아. 비록 그들이 가지고 있을지라도, 어떤 일부의 사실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들은 가지고 있지 않아. 완전한 사실을 가지고 있지 않아. 내 말이 맞긴 맞지만 다 맞는 건 아니야. 이렇게 그들은 얻을 수 있어. 겸손을. 그들이 깨달을 때, 인정할 때, 근거를. 그들만의 입장에 대한 반대되는 그런 근거를 이해할 수 있을 때.